POS-KIS API 다중사업자 가이드. POS에서 인캣 ID 값 세팅은 필수예요. 필수. POS에서 인캣 ID 값 세팅은 필수예요. 필수.
통신 전환 방법. 본 가맹점 다운로드 진행 주세요. 시스템 설정에서 다운로드에서 가맹점 정보들을 입력해 주세요. 복수 가맹점 설정해 주세요. 사용자 설정에서 전용 가맹점 설정해 주세요. 사용자 설정에서 가맹점 다운로드에서 위탁 가맹점에서 가맹점 정보들을 입력해 주세요. 테스트 개발 환경 변경 방법. KIS IP는 210.112.100.097 변경, KIS port는 09029 변경. POS 프린트 설정해주세요. POS-KIS 설정해주세요. 본가맹점 RFIC 카드 승인 결제. POS에서 등록되지 않은 캣 ID로 전송한 경우 캣에서 선거절 처리되세요. 위탁가맹점 설정 방법. 위탁가맹점 승인 결제. 바코드 리더기를 캣에 연결하는 방법.
간편결제 가맹점 설정 방법. 통합 간편결제 승인. 위탁 가맹점으로 변경은 종료키를 입력해서 변경하세요. 위탁 가맹점 통합 간편결제 승인. 거절 응답 메시지는 당사로 문의주세요. POS-KIS 연동 가이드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